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이로운 왕족의 군족을 가지고 가장 간단하게 잘라서 전자레인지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삼백 그램인데요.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이렇게 반 정도 잘랐습니다. 잘랐고 나머지 반 정도 이렇게 남겨놓고, 자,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는요, 어, 이 정도 양은 한 사십 초 정도 돌리면 아주 고소하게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일반용 가정용 전자레인지에 넣고 두께를 넣고, 자, 사십 초를 제일 맞췄습니다. 자, 사십 초를 해놓고 간단하게 오늘은 하는 걸로 간단하게 사십 초 조리 시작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돌아갑니다. 자, 사십 초가 지난 후에 한번 볼게요. 자, 사십 초가 지나서 한번 뚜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, 어, 그런데 뭐랄까요? 어, 좀 더 돌렸으면 좋겠어요. 다시 삼십 초만 더 돌려볼게요. 음, 괜찮은 것 같은데? 좀 더 고소하게 하기 위해서 일 분을 한번 더 돌려보겠습니다. 아, 소리 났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, 이제. 음, 와, 오, 고소한 냄새 억수로 난다. 와. 예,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처음부터 일 분을 돌렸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끄집어내서 맛있는 소스랑 한번 보겠습니다.
오늘 가져온 거 있어?
자, 이렇게 군족 가위로 잘라서 사십 초 일 분 돌렸으니까 앞으로 처음부터 그냥 아예 사십 초를 돌리지 말고 일 분을 돌렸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스위트 칠리 소스, 그리고 이 고추장까지 이렇게, 자, 맛있게 준비가 됐습니다. 자, 맛있게 먹어봅시다. 자, 손으로 찍으면 게 좀 폼이 안 나지만, 음, 칠리 소스 맛있네. 맛있고 고추장 맛있습니다. 그럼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전자레인지 돌려 드셔보세요.